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퇴직 기념으로 이제 제가 일하는 회사의 월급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부분을 공개할 수는 없고 딱 한 군데 이제 명세서를 보면서 짧게 급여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저희 회사 이제 급여 명세서 온라인으로 띄운 건데요. 여기 이제 지급을 보면 여기 기본급이 여기 이십오만 오천칠백오십 엔, 이제 이거 시간 외 수당이 이만큼 붙었고요. 이게 합계가 이제 이십칠만 엔 정도가 이번 달 그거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, 뭐 연금, 고용보험, 뭐 소득세, 주민세 이게, 이게 해서 공제가 돼서 이제 이만큼이 실제 통장에 들어오는 돈입니다. 이날 이제 출근을 얼마, 얼마나 했는지 이렇게 나와 있고, 여기 보면 음, 정액 감세액이라고 해서 뭐 좀 세금을 싸게 해준다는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솔직히 싸게 해주는 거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이게 저의 한 달 급여 명세서입니다. 한 달 한 달 뭐 요런 잔업수당 같은 게 이제 바뀌니까 조금씩 돈이 바뀌기는 하는데 거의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그 교통비가 나왔을 때 그때 조금 많이 나왔었는데 그것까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거 이제 다른 날에 어, 월급 들어온 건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급, 이제 잔업수당, 이제 이때 통근수당, 통근, 뭐지? 교통비가 나온 거예요. 오십일만 원 정도. 그래서, 그래서 이때는 삼십일만 얼마가 들어와서 이제 세금 똑같이 이만큼 떼고 요만큼, 어, 들어왔습니다. 이 마에바라이 서비스 리오, 이게 이제 저희 회사 월급을 미리 빼서 쓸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. 아, 제가 이때 빼서 썼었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이때 삼만 엔을 빼서 이만큼. 이거, 이거는, 이거 빼면 이제 원래 들어오는 돈은 이십칠만 엔이어야 되는 거죠. 세금은 약 사만 엔 정도 떼니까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똑같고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회사 연봉 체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저희 회사는 월급제로, 어, 저는 이제 기본급이 이제 이십오만 엔 조금 넘게 해서 그거, 그게 이제 매달 들어오고요. 나머지 이제 잔업수당도 저희는 일 분당으로 이제 잔업수당이 붙어서 일 분만 잔업을 해도 거기에 대한 수당이 정확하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그거랑 이제 상여는 일 년에 두 번, 이제 여름에 한 번 들어오고 겨울에 한 번 들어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계절 뭐라 해야 되지? 인센티브라고 해서 실적에 따른 상여금이 또 한 번 있어요. 그래서 총 세 번의 상여가 들어옵니다.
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오늘 회사에서 퇴직 면담을 하는 날이고요. 오늘은 퇴직에 관한 그런 면담을 하는 과정을 이제 찍어볼 수 있으면 한번 찍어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려고요. 뭐 찍을 수 있으려나? 상사한테 퇴직한다 하면 절 잡을지 아니면 와카리마시타 하고 <laughs> 끝날지 약간 궁금하네요. 옛날에도 한번 퇴직한다고 말했었는데 그때는 저 뭐 안 된다고 계속 꽤 잡았었었는데 이제 회사에서 사람들 다 눈치 까가지고 알겠다고 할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우리 회사 요즘 그만둔 사람이 많아서 저까지 빠지면 좀 어떨려나 모르겠 그만뒀다 해야 되나? 다들 이동 가고 그래가지고. 출근하려고 나왔고요. 오늘은 월급날입니다. 월급날이라서 저 은행에 가서 돈 좀 빼서 오늘 딱 정기권 충전해야 되는 날이라 한 이십만 원 정도 빼서 한번 출근을 해볼게요. 지금부터 퇴직 면담을 하러 갑니다.
すいません、ちょっと勤務時間到着。
음.
はい、すいません。
음.
なんか、今日ちょっとスタッフということで。
아,ですけど、あの、
え、マジで？
うん、経験あって。
え、マジで？
うん。うん。